코로나십구 사망자가 하루 최고치를 기록하면서
국내에 상륙한 지 칠십사 일 만에 확진자가 만 늘어나고 그리고
지속적으로 그만큼
너 어디야? 어, 편의점. 우리 어려서 안 걸려. 코너에서 봐.
확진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통해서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, 개인위생 철저히 지킬 수 있다. 제가 지금 갈게요. 네.
강원도립극단에서 전하는 코로나십구 예방 안전 수칙.
하나, 비누를 이용해서 손을 자주 씻기.
둘,
호흡기 위생관리.
셋,
다른 사람과 일정 거리 유지하기.
넷,
눈, 코, 입 만지지 않기.
다섯,
조기 치료받기.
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하여 강원도립극단과 함께 코로나십구를 이겨냅시다.